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연이하루입니다. 안녕하세요. 야, 오늘 오래간만에 인사드리네요. 예. 오늘은 이렇게 이렇게 지금 이거 계단 이렇게 해서 보강토 싸면서 계단도 만들고 뭐 하니라고 지금 자재 운반하고 있습니다. 근데 너무 경사가 심해서 운반하기가 조금 힘드네요. 차가 올라가지가 않네요. 악셀들 밟아도 잘 못 올라가요. 그리고 어제 비가 많이 와서 또 땅이 질어가지고 질어가지고 더하네요. 질지만 안 했으면은 슬슬슬 올라가는데 너무 질어가지고 그냥 별별별별별별 올라갑니다. 자, 이게 블랙, 빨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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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브라운. 자, 이렇게 해서 한 다발씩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데 평지나 에, 경사가 좀 덜한 데는 괜찮은데 너무 경사 가지고 보다시피 지금 길을 다 막 긁어내고 했는데도 이렇게 질어가지고 아직도 물기가 다 안 말랐습니다. 근데 내일이나 하면 좀 꾸덕꾸덕해서 말라질란가. 자, 이렇게 해서 별별별별별 올라가고 있습니다. 별별별별. 옆에 아파트 동을 지나서 아유, 경사가 너무 좋어요. 너무 좋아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, 계속 올라가 보고 있습니다. 이야, 내가 다 힘이 드네. 거의 다 올라왔습니다. 힘내라 힘. 아이, 이렇게 경사가 지니.
아이고, 아이고, 됐습니다. 아, 이렇게 해서 여기다 올려주면 우리 이제 반장님들이 뛰어서 싹 싹 쌉니다. 이제 보이시죠? 이렇게 여기 이렇게 지금 이렇게 등산로 올라가는 등산로 만들고 있는 겁니다. 아우, 자, 오늘은 이걸로 작업이 끝입니다. 다 올려줬기 때문에 제가 오늘은 특히 할 일이 없어서 오늘 일찍 퇴근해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, 여러분. 다음에 또 만나요. 감사합니다.